And I don't need to speak a single word, 'cause you got me holding, holding. 'Cause you got me holding, holding.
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, 한승훈입니다. 자, 오늘도 엄청난 차를 출고하기 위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어제, 아 그저께인가요, 올렸던 G 팔십 출고기와 똑같은 녀석을 또 한 번 출고하기 위해 이곳에 나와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차는 어, 제 차는 아니에요. 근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아니, 출고기를 최근에 이틀 전에 찍었는데 야, 갑자기 왜 또 G 팔십 출고기를 왜 찍어서 올리냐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. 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오에 옵션이 하나도 안 빼고 다 들어간 풀옵션이라고 한다면, 이 뒤에 있는 차는 이 점 오 가솔린에 옵션이 세 개밖에 안 들어가 있어요. 제 차량 같은 경우에는 거의 차량 가격이 등식세 다 해서 한 팔천칠백만 원 정도 금액이 나오는 차입니다. 이 뒤에 있는 차는 차량 가격만 놓고 보면 오천팔백구십만 원의 차량 가격을 자랑합니다. 사실 G 팔십에 가장 많이 계약이 들어간 트림이 이 뒤에 있는 이 점 오 가솔린 모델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옵션 가격이 거의 뭐 한 삼천만 원 정도, 뭐 이천만 원 중반 정도, 굉장히 많은 차이가 사실 납니다. 그래서 이 다음 영상 이 두 개 비교하는 또 시승기를 또 찍어 볼 텐데, 사실 어쨌든 이 정도만 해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여기 차주분 어디 갔어? 네, 차주분을 모셔놓고 한번 이 신형 G 팔십 어떤 마음가짐으로 왜 출고하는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와주세요. 야.
아, 안녕하세요.
음.
뻥태비입니다. 예.
자, 형이 이렇게 이렇게 뛰어오는데 거짓말 안 하고 삼 미터째 뛰어오는 줄 알았어요.
어. 아이, 왜 그래?
어.
웃지 마! <laughs> 웃지 마!
<laughs> 자, 이 뒤에 이 점 오 신형 G 팔십 사셨잖아요.
어. 샀지.
아니, 이렇게 얘기하면 그렇지만 형 제네시스 안 좋아하잖아요.
아, 내가 제네시스를 안 좋아하는데 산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
네. 네.
어, 여러 이제 그 방송국에서 굉장히 비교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?
네. 그럼요.
그래서 저도 비교를 진짜 좀 정밀하게 한번 해보고 또 장단점을 한번 파헤쳐보고 그리고 계약자가 많은 이 점 오 터보를 사게 된 계기도 그 이유 중에 하나죠.
음. 오. 오. 네. 네.
근데 네 차를 보니까 <laughs> 씨, 야, 이거 차 가져가라.
네.
<laughs>
<laughs> 아니 근데 솔직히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요?
네, 괜찮아요.
이 왜 근데 이 색깔, 왜 이 색깔 사신 거예요?
아, 차 그냥 좀 최대한 빨리 좀 나올 수 있는.
어.
예, 왜냐면은 어, 우리 우파 승훈이하고 같이 좀 맞추려고 그랬어요, 제가.
네. 오. 이 색깔, 이게 무슨 색이에요? 컬러 이름이?
이게 지금 카본 메탈.
이 컬러가 진짜 되게 중요해요. G 팔십 같은 경우 라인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, 그러니까 이 선들을 잘 살려줄 수 있는 컬러가 중요한데.
아, 근데 어, 실질적으로 이 카본 메탈 색깔이랑 그 다음에 블랙 그리고 화이트 제일 많이 나간다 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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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근데 솔직히 인정을 합니다.
<laughs>
제일 많이 나가긴 하지만 그게 너무 도로에 흔하잖아요.
아니, 어디서 쿠빵 색깔 갖고 와가지고 말이야.
어?
국방색이라뇨. 이,
누가 보면 사, 산안장차, 산안장차. <laughs> 어?
이거 사람들 정말 많이 쳐다봅니다. 그 왜 그러냐? 어쨌든 나만의 차, 독특한 차, 특별한 차를 저는 되게 원했어요.
그죠?
그렇기 때문에 이런 특별한 색을 샀고요. 왜 이 차, 이 색을 샀는지 저는 알고 있어요, 형이.
왜요?
어차피 형이 이 차 색깔 중요하지 않잖아요.
아, 그죠? 저는 이제 래핑을 또 하니까.
어, 아니에요. 래핑하기 뭐래.
뭐, 뭐야, 뭐야, 뭐, 뭐.
차 색을 전혀 중요하지 않죠. 일단 깔려고 샀으니까.
<laughs> 야, 그러지 마.
<laughs> 아, 자, 어쨌든 옆으로 올게요.
<laughs>
이 차량 가격이 아까 앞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얼마죠?
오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.
오천팔백구십만 원.
네.
어, 시작 가격이 한 오천이백 정도 하고요. 여기 휠 옵션이 들어갔습니다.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본 휠인데요? 야, 이게 일명 불판 휠이라 그래가지고 고기 불판.
그죠? 근데 이게 내가 이 휠을 왜 했냐면, 그 이 차는 좀 순정으로만 타자 해가지고, 근데 그 이거보다 약간 한 단계 아래인 휠이 있어요.
어. 네. 오. 음. 맞아요. 그 우리 카라큘라에서 나왔던 그 십팔 인치 휠.
예. 예, 그 살이 좀 많은.
맞아요?
근데 그거는 브레이크가 보여. 왜냐면 저 브레이크는 포피잖아요.
어. 네. 아, 맞아요.
예, 그 얘는 투피예요.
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점 오 같은 경우에는 투 피 브레이크가 들어가고요.
네.
지브이 팔십에 들어갔던 것처럼. 근데 삼 점 오에는 포 피가 들어갑니다.
야, 나 왜 이렇게 존심 상하지?
포 피, 포 피, 포 피, 어?
<laughs> 왜 이렇게 존심 상하지?
아이,
어?
형 설마 투 피예요?
야, 이거 차 가져가고 프로 갖고 와. <laughs> 안 되겠다.
자, 어쨌든 이 휠, 어, 근데 아, 그래서 이걸 이렇게 가려놓은 거구나.
그렇죠. 가린 거예요.
어, 근데 이거 이게 A 타입이잖아요.
네. 네.
B 타입의 십구 인치 휠도 되게 예쁜데 그거 약, 네.
그 이쁜데, 어, 제가 지구공 휠 있잖아요.
네.
이거 이 디자인을 굉장히 좋아했어요.
자, 어쨌든 그리고 아, 이거 썬루프 없네요.
네, 썬루프 없어요.
썬루프가 있으면 여기 위에 블랙으로 들어갑니다. 이건 우리가 비교 시승기 때 한번 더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거고요. 자, 과연 이 차에는 아, 소프트 클로징이 없네요.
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셔야 돼요. 고스트 도어가 굉장히 위험합니다.
왜죠?
왜냐면 이게 문 닫으려고 할 때 손가락에 끼잖아요.
예.
얘는 그냥 밀어버려요. 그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애들이 잘 모르니까 그냥 문을 막 확 닫아버려.
어. 아, 아이들은 좀 위험할 만 하겠네요.
네.
자, 어, 그리고 키입니다. 이 요즘에 지브이 팔십, 지팔십이 좀 핫한 게 있습니다. 바로 밖에서 무선으로 시동을 걸, 걸고 끄고, 그 다음에 보통 차선이 좀 좁은데 어, 못, 형 같은 거 못 내리잖아요.
네.
배가 나와가지고 못 내린단 말이에요. 이거 어떻게 내려요?
아니 근데 굉장히 불편합니다.
어, 안 불편해요. 제가 우리 소속사가 제가 샌드박스인데요. 샌드박스 주차선이 되게 좁아요. 그래서 못 내릴 뻔했는데 제가 이거 어 기다려보시라고, 먼저 내리세요 라고 하고 이렇게
제가, 제가, 그러니까 아니, 아니, 제가 한번 얘기합시다. 우리가 언제부터 차를 원격으로 빼고 집어넣고 했습니까?
이제부터요.
그냥 이렇게 타가지고 그냥 이렇게, 이렇게 하면 되지.
응. 근데 형 안 되잖아요. 안 되잖아요.
<laughs> 어?
이게 뭡니까? 저처럼 날씬해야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.
아, 나 진짜.
자, 어쨌든 드라이빙 패키지 일, 이가 다 빠져있기 때문에 이 차의 키를 보면 요게 이제 이 점 오 옵션이 안 들어간 키고요. 요게 이제 풀옵션 키 들어갔는데 요 옵션이 빠져 있어요. 그래서 이 버튼 숫자가 제게 더 많다. 또 옵션이 없는 게 어? 아니, 문 열어주세요.
아니 어떻게 된 겁니까? 이게 지금 뒤, 뒤에 아무것도 옵션 안 들어갔네요?
아, 이게 제가 기본으로 뽑은 이유는 제가 마-, 미리 말씀드렸잖아요.
네. 네.
그 고객들이 제일 많이 계약을 하는 그 그걸 제가 수요층을 보고 계약을 한 거예요.
응. 네. 근데 솔직히요, 솔직히 이 뒷좌석 옵션 제가 지금 타서 알잖아요. 뭐 비교 시승기 때 다시 한번 이야기했지만 어, 필요 없더라고요.
예.
응.
근데 뒷좌석에 애들을 많이 태우잖아요.
응.
애들이 막 눌러.
그쵸. 그래서 앞에서 노래 잘 듣고 있는데 뒤에서 노래가 바뀌어요.
예.
어, 이 공간은 당연히 여, 여유롭네요. 똑같네요. 근데 아, 요 부분이 다르네. 이, 제 이쪽에는 이 열 컴포트 패키지 옵션이 총 두 가지가 있습니다. 패키지 일, 패키지 이가 있는데요. 패키지 일 같은 경우 들어가면 다 둘 다 들어가면 어머 이럴 수가. 여기에 커튼이 없는데요? 커튼 어디 갔어요?
저기 그 이마트 하나 큰 대형 마트 가면요, 그 커튼 팔아요.
네. 네. 네.
이렇게 네모나게, 예, 뽁뽁이를 붙이는 거.
아, 이게 붙일 수 있는. 아, 네네네네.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손거울도 없고, 아, 손거울은 원래 나도 없구나. 파노라마 선루프가 없어가지고. 근데 이거 솔직히 선루프는 없어도 될 것 같긴 하다. 솔직히 나도 없어도 이거 원래 어, 저도 빼고 그냥 출고하려다가.
그러니까 보면은요, 썬루프를 많이 안 열어.
네. 그죠? 그래서
담배 피는 사람들이나 많이 열지 많이 안 열어요.
음. 그쵸?
아, 그리고 문은 사, 살짝 닫지 마요.
어?
나는 옵션 없다고요.
아, 나는 이게, 아, 마음 아프다.
<laughs> 진짜. 에?
트렁크 한번 가보죠. 과연.
야, 내가, 내가 누누이 말한 게 있어.
네.
이게 옵션이 있는 척 하려면은 발로 휘저으면서 누르라고.
음. 네. 아, <laughs> 자, 어쨌든 저 이거 실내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.
<laughs>
자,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. 야, 뻥탱이 안 보이고 있지? 이 그 비닐 뜯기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요, 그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요, 요 마크에 달려 있는 이, 이 비닐 뜯기가 굉장히 또 이게 중요하거든요. 제가 이거 먼저 들어보겠습니다. 야, 누지, 야, 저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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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자, 여기를 이렇게 뜯어서 이거를 그래도 아, 모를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붙여놓으면 아마 이제 나중에 알 거예요. 야, 맞다. 봤어. 맞다, 봤어.
아, 그만 까라고.
아! <laughs> 자, 어쨌든 어, 실내 이거는 이제 하바나 브라운이라고 하는 시그니처 원 옵션, 나 백오십만 원 정도 되는 옵션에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애쉬 메탈릭이라는 것으로 이렇게 조합이 되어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바닐라 베이지가 들어가 있고 여기에는 좀 더 밝은 나무색 계통의 투톤을 집어넣었잖아요. 근데 솔직히 이렇게 보니까 요것도 나쁘지 않지 않아요? 어, 이쁘네요. 확실히 여기 좀 화려하고서는 눈에 확 들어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어쨌든 어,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은 빠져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계기판을 보시면 알겠지만 계기판 자체도 풀 디지털 계기판이 아닌 이쪽에 아날로그 계기판이 나눠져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어, 이거 다 옵션이에요. 실제로 보면은 요것도 옵션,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옵션, 그리고 요거 파노라마 선루프도 옵션이고요. 그 빌트인 캠은 어, 하이패스만 들어가네요. 빌트인 캠은 빠져 있어요. 빌트캠, 빌트인 캠 옵션이 빠져 있어서 저는 빌트인 캠이랑 하이패스 옵션이 같이 들어가 있는 줄 알았는데 하이패스는 그냥 기본으로 장착이 되고 빌트인 캠 옵션은 빠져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녹화 버튼이 지금 없네요. 어, 된 것 같습니다.
자, 이거 이제 실제로 옵션이 있는 거와 없는 거 두 대를 한번 비교해 보니까 생각보다 차이가 좀 있기는 있습니다. 특히 이 뒷좌석에 불을 켰을 때 이 열의 옵션을 안 집어넣은 G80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요 중앙에 불이 딱 하나밖에 없는데요. 이 열 옵션이 집어넣은 G80 같은 경우에는 앞에, 중간, 그리고 양 사이드 이 손잡이 부분에 다 불이 들어가 있습니다. 아, 저 또 누구야. 어쨌든 이렇게 실제로 두 대를 비교했을, 이거 왜 이러죠?
아, 이거
이건 이제 여러분들 이걸 궁금하신 분들은 맨 영상 마지막에 쿠키 영상에 왜 이 차 갑자기 이 모양 이 꼬라지가 됐는지 나오기, 나옵니다. 어쨌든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이 실제 G80 풀옵션과 G80 약간 옵션이 없는 차를 되게 많이 비교해봤어요. 근데 이 G80이 이 옆에 있는 이 점 오 옵션 어느 정도 집어넣은 한 오천만 원 후반, 육천만 원 초반대의 차들이 가장 많이 판매가 사실 됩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이 차를 많이 기다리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근데 이 두 대를 실제로 비교해보니까 어, 저는 좀 놀랐어요. 이 특히 이 이 열 시트, 이 열 컴포트 패키지 일, 이가 옵션이 빠지면 이 불빛 들어오는 거, 이거 솔직히 저도 몰랐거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 옵션이 빠지면 이 중앙에 불이 딱 하나밖에 안 들어오는데 컴포트 패키지 옵션을 집어넣은 이 G80 같은 경우에는 앞에, 중간, 옆에까지 이렇게 쭉 불이 다 들어옵니다. 요런 디테일이 생각보다 좀 차이가 많이 나요. 하지만 합리적인 생각을 한다면 저는 이 풀옵션이 아닌 저도 뻥태경과 마찬가지인 한 육천만 원 초반대 옵션 좀 하나 정도, 두 개 정도 더 집어넣어서 G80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. 자, 어쨌든 이 두 개 비교 시승기 이걸로 마무리하고요. 나중에 더 한번 정밀하게 이 점 오 시승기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우바. 야, 여기서 해주면 돼요. 여기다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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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<laughs> 촬영 안 했어. 촬영 안 했어. 촬영해야 돼.
정... 야!
어.
야!
정신 났네요.